안녕하세요. 동학개미TV의 안산개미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바로 이수페타시스 되겠고요. 현재 시간은 7월 3일입니다. 3시 24분을 지나가고 있죠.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 오늘 장중에 급등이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8%까지의 상승이 나와 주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맞죠? 그렇기 때문에 이수페타시스가 오늘 이렇게 상승이 나왔고, 그러면 이게 조금 더 내일도 다시 올라갈 수 있을까? 아마 그 생각이 드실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요. 드리기 전에 앞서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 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현재 저희가 이 급등주 매매 100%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인데요. 010-8298-7761입니다. 이수페타시스라고 문자를 보내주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여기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수페타시스에 대해서 세력 분석이 끝났고요. 그리고 투자 전략과 향후 전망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신규 매수 타이밍, 추가 매수 타이밍, 그리고 향후 전망이 정말 궁금하다라고 하시면 010-8298-7761 이수페타시스라고 문자를 보내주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현재 저희가 이렇게 보시면 급등주도 드리고 있는데요. 자, 한미반도체 7월 2일이고요. 여기 보시면 7월 3일날 상승이 나왔고요. 이수페타시스 7월 1일날 말씀드렸는데 3일날 어때요? 역시 상승이 나와줍니다. SDI 7월 1일이고요. 오늘 어때요? 역시 상승이 조금 나와주고 있죠. 그만큼 저희가 이런 종목들을 잘 추천을 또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정보가 정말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010-8298-7761 이수페타시스라고 문자를 보내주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그러면 이수페타시스에 대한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수페타시스는요, 다른 거 보다도요, PCB, 기판이라고 불리는 요거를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이 PCB 기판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AI 시대가 간다라고 했을 때 수요라고 하죠. 수요가 증가하면 증가했지 결코 줄어들 그런 회사는 아니다. 그 줄어들 그런 물품은 아니다. 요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요, 가면 갈수록 PCB 기판의 쓰임새가 훨씬 더 중요해질 것이고, 여기에 대해서 사용하고자 하는 곳들이 굉장히 아마 많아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 이수페타시스의 이수페타시스의 실적은 가면 갈수록 좋아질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또한 이 대구의 상장사인데요. 시총이 점진적으로 계속 회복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대구 지역 상장사 56개 중에 올 2분기 기준 시가총액 전분기 대비 15.1% 증가해가지고요. 여기 이제 그 20조 2,815억 원으로 나타났다라고 돼 있는데, 지금 보시면 코스피 상장사 22곳, 34곳 중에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가총액 1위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국가스공사고요. 반도체 회로기판 전문기업 이수페타시스가 2위를 차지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수페타시스의 시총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다, 좋아지고 있다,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 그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또한 여기 보시면 이제 올 1분기에 477억 원의 영업이익, 그 다음에 383억 원의 당기순이익을 만들어 냈습니다. 올 2분기에도 451억, 그리고 361억 같이 뭐예요? 좋은 실적이 나올 것이다. 왜? 작년에 275억에 220억 나왔거든요. 이미 추정치가 훨씬 더 괜찮다. 작년에 비해서 굉장히 좋다. 지금 그렇게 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요, 이수페타시스를 가지고 계시다라고 하시면 저는 계속해서 보유하시는 전략이 맞다라고 봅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수페타시스에 대해 가지고 2분기 예상 영업이익이 66% 증가할 것이다 라는 전망이고요. 목표가 7만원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2분기 매출액이 2,596억 원, 영업이익은 457억 원을 예상을 했는데요. 이는 지난해에 비해서 매출은 22%, 영업이익은 66%나 높아진 실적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고다측방 MAB를 담당하는 페타시스 별도 실적도 매출액이 2,158억 원, 영업이익은 327억 원으로 매출액은 23%, 영업이익은 37% 늘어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월평균 약 800억 원의 수주가 지속되는 것으로 한국투자증권은 파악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한 이 중다층 기판을 담당하는 중국 법인의 실적은 매출이 544억 원, 영업이익이 101억 원으로 예상을 한다라고 돼 있죠. 지난 분기를 기점으로 AI 서버양 메인보드가 중국 법인에서도 생산된다. 다층적인 요구되거나 20층 후반의 고다층 제품은 전처럼 본사가 생산하지만 일반 공법이 적용되는 중다층 제품은 최대한 중국 법인을 활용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중국에 있는 중국 법인에서도 매출이 증가할 수 있다. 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견조한 AI 서버 수요를 고려할 때 중국 법인의 메인보드 생산 비중은 앞으로 추가 확대될 것이다. 그리고 1분기 관측된 중국 법인의 높은 수익성은 일회성에 그치지 않을 것이다. 그렇다고 한 말은 중국 법인이 뭐예요? 2분기에도 상당히 좋아질 수 있겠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AI 인프라 수요의 주체가 빅테크 중심에서 미국 스타게이트, 중동 휴메인 등으로 확대되고 있다. 수요는 늘어나는데 MLB 공급사들은 서로 눈치싸움을 하며 투자를 소극적으로 늘리는 모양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서도 AI가 계속 서버 수요 이런 부분이 있는데 이쪽에 대해서 뭐예요? 이수페타시스가 특히 중국 법인이라든지 이수페타시스가 뭐예요? 수혜를 볼 것이다. 요렇게 이야기가 된다. 그렇게 조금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이수페타시스가 7만원까지 올라갈 가능성 대단히 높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조금 보고 있습니다. 또한 이수페타시스가 유상증자를 했는데요. 굉장히 성공적으로 잘 됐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이 제이오라고 하는 기업을 인수하기 위해서 3천억 정도를 추가로 더 유상증자 하려고 했다가 이게 또 취소가 되었죠. 그러므로 인해 가지고 유상증자의 금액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위험 부담도 많이 줄어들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는 주가가 계속 우상향하고 있는 자리고요. 58,000원을 곧 넘어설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간다라고 봤을 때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7만원까지 갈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그리고 현재 저희가 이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는데 이 부분은 현재 저희가 이 뭐죠? 이 제휴업체에서 나가고 있으니까요. 제휴 맺은 곳에서 나가고 있으니까 참고를 좀 해주십시오. 그리고 이수페타시스에 대해 가지고 궁금한 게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010-8298-7761입니다. 아시겠죠? 이쪽으로 문자 보내셔가지고요. 신규 매수 전략, 추가 매수 전략, 향후 전망까지 받아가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